여러분 안녕. 나는 쫑이 언니.
얘 찢어졌어. 누나 찢어졌어.
난 뚱. 뭐야?
우리가 내일 로이의 생일이어서 파티를 하려고 해.
뭐야?
얘는 민기야. 괜찮아? 얘는 로이야. 응. 풍선 불어볼까? <laughs> 얘가 삼촌, 얘가 조카야. 안녕 해봐. 안녕?
뭐야?
얘는 김망구라고 해.
야! 아니, 나 찍지 마.
알았어, 알았어. 내가 나를 할게, 나를.
찍지 마, 나.
요거.
나도 찍힐 거야.
아니야, 나 내려갈 거야, 지금. 자, 내려갈게. 아, 진짜 찡찡거리네.
너 어디다 놓는 거야?
자, 이제 이렇게 풍선 한번 불어볼게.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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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다이소에서 산 풍선.
야, 야, 어. 우와,
화이팅 해! 로이야, 화이팅 해!
나도.
로이야, 화이팅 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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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화이팅, 화이팅!
그냥 이렇게 계속 불어 넣는 건가 봐.
민기 잘한다? 어머머머머. 좀 이따가, 좀 이따가. 다 불자.
이거 맞아.
진짜 좋네.
아니, 찍지 말라면서.
네. 우와, 우와.
우와!
꼬리까지 펴졌어.
로이야, 잘한다, 잘한다 해. 잘한다.
됐어?
더 불어.
더 불어, 더 불어, 더 불어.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그대로 두는 거야?
있는데 이러고 있어.
풍선.
와, 독재자가 따로 없다, 독재자가.
와, 근데 왜 눈이 네 개, 하나, 둘, 셋, 넷.
아니, 이거 말고 인형되는 거.
나 이거.
화이팅!
로이야, 뭐야 이거?
우와, 유니콘이다. 유니콘! 막, 누나, 얘랑 얘랑 씨름해.
아, 제발.
얘는 막 씨름한다.
하고 있어.
와, 완전 격투 타임이다.
공룡이야.
격투한다.
이건 어떻게 연결하는 거지?
그냥 끼워봐.
여기다가?
어.
로이 이겨라, 로이 이겨라, 로이 이겨라, 로이 이겨라, 로이 이겨라, 로이 이겨라, 로이 이겨라,
내가 언제 한번
됐다.
이겨라, 로이 이겨라, 로이.
알아왔는데 왜 안 들어가냐 얘는? 안 들어가는 거 누가
누나 이거, 나 이거 줘.
삿가루 사러 왔어.
이거 내 거다. 조금 살 때 좀 내가 볼래. 조금.
아직 더 있어야 돼.
응?
더 있어야 돼.
엄마. 그래도. 우와. 누나들 뭐해? 다 똑같은 거 보고 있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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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가 네 개나.
민기야 여기.
우와.
누구야? 누구야?
유니콘.
야, 예쁘다.
부러지는 거야?
그냥 이거 천장에다 달 수 있어? 누나 이거 천장에다 달 수 있나? 어이.
야, 오늘 태환이랑 장난 아니야.
나 이거 안 할래.
괜히 했던 게 아니지.
누나 나 이거 안 할래.
왜 안 해?
그냥.
로이 줘, 로이. 로이 줘, 그러면.
야, 너 공룡 어디 있어? 어? 건졌냐? 까까. 이건 로이를 아니 공룡 없애잖아. 까까.
아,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
로이 이겨라, 로이 이겨라, 로이 이겨라, 로이 이겨라.
어, 오케이, 오케이.
한번 달아볼까? 아니다. 로이 발자야.
어.
빠라바라바.
<laughs> 어!
아, 가운데.
어려운 할아버지 할아버지 간다 내가.
우와, 미끄러진다.
이 정도야 껌이지 뭐.
우와.
로이야, 로이.
합의 그래야지 이게.
로이.
야, 네, 야.
너 뭐 곰돌이 다리를 떼왔냐? 어?
내 거야.
팔이야?
줘봐. 줘봐, 줘봐.
와우. 크리스탈. 야, 다시 어떻게?
아, 힘들어.
아, 왜 안 들어가?
야.
꽝, 꽝,
야.
아, 왜 안 들어가냐고.
야, 누구야, 너?
빨대가.
그래서 더 짱짱한 걸 얻었다.
꽝, 꽝. 야,
로이 완전 신났네.
이모의 서프라이즈.
너희가 저걸 뺏는다고 그걸 뺏기냐, 삼촌.
야, 얘는 발 하나 잃어버렸어, 발.
다 했다.
됐다, 됐다. 저기 뒤에다 뭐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
엄마.
우리 삼촌이 붙여놔야 되나? 아, 좀 몇 개 붙여야겠다.
어?
몇 개 붙이게?
아, 저기 뒤에 좀.
뭐야?
야, 민기야, 밑에 집에 올라오고.
나 폴라로이드 필름 온 것도 먹어봐야겠다.
여름에 수박 한번 해가지고 호텔 사가지고, 어?
<laughs> 우리 왜 이러는 거죠? 여러분?
어, 붙였네?
이거는 이렇게 청소기.
별거 체인지.
아니, 얘도 넘어졌어.
다 보는 거야 누나도.
내가 다 불었어. 누나가 다 불었어.
나 체인지다. 난 이거다. <laughs> 내 거.
저리가.
엘렌 누나는 왜 안 해?
나 했어.
나 안 돼. 내 거 안 붙여.
아니야.
어?
어떻게 붙이는 거야?
아.
우와!
이거 어떻게 까는 거야?
안 돼. 안 돼.
오케이.
어! 없어졌어. 저 뒤로 돌아버렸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 이거 첫 장은 그냥 나오는 건가? 원래?
내가 또 내고 싶잖아. 케이크를 만드시오. 오늘 로이 케이크를 만드시오. 로이 케이크를 만드시오 빨리.
오케이, 오케이.
로이 케이크 어떻게 만드시오?
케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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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크.
엄마 오늘 여기서 모든 다 여기서 로이 케이크 찍어. 이게 내가 보여. 예.
아, 이거 그러면 불 붙이는 것도 있나?
아빠. 아빠가 보여.
초가 없겠는데?
하이.
저 없어도 내가 이거 다이소에서 사온 거라니까.
실버? 골드스타만 넣어줘.
아, 여기 있겠네.
민기 좋아하는 골드스타.
있어, 있어. 여기 있어.
아, 천은 있어.
아, 엄마 화장실 무서워가지고. 뚱이가 사온 Happy birthday.
야, 이거 너가 해라.
누구 이거 봤다.
이현주 동생이래.
편하게 생겼어.
오, 네.
진짜 아빠! 어이야!
아유, 이제 그만해 진짜.
로이 풍선에 이렇게 넘어져.
로이야 이제 그만해 진짜.
아, 왜? 위험하게. 야! 왜?
저기요, 삼촌 <laughs> 좀 비켜주세요.
아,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우와, 이거 되게 있어 보이는데.
괜찮은데.
별로 안 있어 보이는데 뭐 어디가 있어 보이지?
로이! 있어 보이잖아. 로이! 요거.
언니가 저기 가서 로이를 안아야지. 갬성.
와우!
Oh my God! 거기 앉아야지.
저기요.
아, 로이! 아, 무서워. 로이!
아, 이게.
저 아니야.
아씨.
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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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우, 냄새.
야, 그렇게 들고 있으면 팍 붙잖아.
안 돼. 야, 안 돼.
이게 왜 이러지?
그래도 그건 아니지.
왜 만지면 안 돼?
풍선!
이거 안 돼, 안 돼.
풍선!
이거 안 돼.
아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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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뜨.
이거 안 돼. 좀 이따 해, 좀 이따. 우와! 여기도.
어머니 머리를 어떻게 저렇게 이쁘게 하지? 저건 탈색했나 봐. 나 저렇게 좀 하고 싶어서 언젠가 한번 했는데 염색했더니 다 빠졌어.
삼촌.
초 하나로는 안 되겠다.
그날만 저랬어.
여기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아, 그냥 대충 해.
저거는 탈색해가 저거
이거 다 하지 말고. <laughs> 불 붙었다!
같이 했나 봐. 핑크랑 보라랑. 나는 여기 그냥 이제 염색을 안 하고 브릿지 몇 가닥 탈색해가지고
너가 영상 찍고 있어?
동영상.
다
네, 사진 찍을게.
아, 귀여워.
여기 보면 안 된대.
빨리 오세요.
이제 그만 붙여, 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리 오세요.
Happy birthday. 로이야. 불어, 불어, 삼촌하고 불어.
혼자
민기도
로이야, 후, 후.
민기야 같이 불어. 민기야 같이 불어줘.
로이야, 후.
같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로이, 불어. 로이야, 후.
왜 이거 불어, 불어.
쟤는 아직 몰라. 민기야 꺼.
엄마 침 튀겨.
민기야 꺼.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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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민기야 꺼.
그렇지, 세게. 한 번 더. 로이, 한 번 더.
민기가 해봐. 민기가 불어.
이거 불어. 아!
삼촌이 했지요. Happy birthday. 아, 힘들어.
민기 너무 불러.
여름 애들이 또 하더니 나는 뭐 이런 거
이거를 따뜻한 겨드랑이에다 두는 거라 그랬던데?
어, 맞아.
이게 인견이야, 인견.
아, 이거 먹을까?
인견이야.
민기도 케이크 불어야 되잖아. 여러분, 이렇게 로이의 생일 파티, 생일 초 케이크를 불었습니다.
바이.
바이바이.